아우, 진짜 많이 올랐네요.
신발 두 개가 한 번에 있는 겁니다.
와, 시세가 이게 맞나요? 와,
와,
터보그린. 자, 이제 진짜 여기서 나오는 제품들은 박물관 가야 볼 수 있나요?
박물관에도 사실 <laughs> 보기가 너무 힘든 게 이게 10,000달러 이상 제품이거든요.
1100만 원 이상?
네, 1100만 원 이상 제품인데
자, 이제 다음 등급 마스터인데, 와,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직 위에 두 등급이 더 남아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소위 말해서 정식적인 루트로는 돈 있어도 못 구하는 들부터는 이제 3,000달러 이상, 3,000달러부터 4,000달러 미만.
자, 얼마부터죠? 이 제품이 거의 4,000달러 딱 세이브네요.
네, 라스트 세일이 4,000달러고 요거는 이제 조지타운의 PE edition입니다.
딱 걸쳤는데. 오, 플레이어 에디션.
PE는 플레이어, 네, 플레이어 에디션으로 선수용으로만 지급되는 제품인데
와, 실제로 갖고 있다고 하면은 사실 이런 거는 실착용이 아니라 그냥 소장용, 예, 전시용이죠 뭐.
전시용.
자, 다음 제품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94년도에 나온 시카고.
거의 한 30년 좀 안 된 제품인데, 근데 이 제품을 만약 구매를 해서 바로 받았을 때 신을 수가 있을까?
네. 네네. 구매를 했다. 받았을 때 대부분 이제 오래된 제품들은 아무래도 컨디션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커스텀을 해서 이제 sole swap이나 이런 걸 해서 많이들 신긴 하죠.
하고 다음은 이거는 처음 보는 제품인데요.
오, 샤롯데 뭐예요?
샤롯데 호네츠 파운데이션 화이트인데 이거 봤을 때는 그냥 이 샤롯데 호네츠 재단에서 나온 파운데이션이 재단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샤롯데 호네츠 재단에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아, FNF구나.
네, 요게 이제 FNF 블루끈으로 나왔던 제품이고요. 다음은
솔플라이.
아트바젤에서 나온 솔플라이 모델이고, 이제 일반적으로 시중에 많이 알려져 있는 모델은 아까 소개해드렸던 고 감색깔 고 컬러의 제품이라면 요건 이제 에나멜 소재로 이루어진 솔플라이입니다. 다음은
아, 오프화이트 NRG 모델입니다. 아, 이것도 이쁘죠.
네, 아시다시피 이 제품은 유럽 한정 제품.
자, 다음은 조던원 저스트 돈 BHM인데 이건 어떤 모델인가요?
네, 요거는 더스트돈이라는 회사랑 콜라보를 한 거고, BH는 Black History Month라고 해서 흑인 선수들을 기리는 약간 리스펙하는 이제 그런 제품인 걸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제품은요. 아, 프라그먼트. 요망한 번개가 들어가 있는 너무나도 유명한 제품입니다.
다음은 네, 조던 1탄 브레드 밴드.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수량이 굉장히 적었나 봐요? 아니면
이 제품이 왜 이렇게 비싼지 아시는 분들은 저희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아, 작년에 굉장히 역사를 기록했던 또 에어디올이 나왔고요. 아, 없죠. 시카고.
드디어 나왔네요. 이 가격이 이제 하다 하다 이제 산으로 가고 있네요. 하빠님은 이걸 신고 농구를 하셨는데 저 개인적으로 진짜 저희 형이지만은 제정신 아닌 줄 알았어요.
아, 농구가 잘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이렇게까지 좀 찾아봤는데요.
아.
자,
자, 그러면 저희가 또 베스트 모델을 뽑아봐야죠.
네,
저는요, 아, 뭐가 좋을까?
많아요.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NRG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NRG.
예, 이 신발은 그냥 뭔가 너무 럭셔리한 명품 신발 같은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신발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 요망한 번개.
이 제품 번개. 사실 이걸 제가 올해 굉장히 애타게 구하고 있어요. 자,
그럼 또 다음 단계를 한번 볼게요.
네.
자, 이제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5,000달러부터 10,000달러까지 환율 계산하면 거의 600만 원부터 1,000만 원 초반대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로 미시간 PE.
네, 요거는 미시간 PE이고 사실 colorway가 굉장히 이쁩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이게 그 더카이어님이 갖고 있는 신발인가요?
네, 이게 그 유명한 이글루 제품입니다.
와.
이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솔플라이랑 똑같이 아트바젤이라는 곳에서만 한정적으로 발매된 제품이어서 이 때문에 네,
와. 아무나 살 수 없었구나. 요거는 뭐예요? 처음 봤어요.
요거는 이제 스파이크리라고 포트그린이라고 나와져 있는데, 이제 스파이크 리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감독이죠.
네. 네.
이제 영화 감독이면 네.
영화 감독님이구나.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거 좀 확대해 볼게요.
아, 감독님 얼굴이구나.
네, 여기 보면 스파이크 리의 얼굴을 캐리커처 해가지고 이렇게 박혀져 있고, 요것도 앞에 보여드렸던 저스트 돈 BHM 블랙 모델인데 아무래도 블랙 히스토리 요 제품답게 아무래도 블랙 컬러가 좀 더 희소성이 높아서 비싼 걸로 확인됩니다. 요 제품이 이제 샘플, 앞에 보여드렸던 샘플인데 저도 이제 알아보면서 신기했던 게, 저는 샘플이 거래된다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 스탁스에 등재가 된 거는 또 처음 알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샤롯데 호넷 파운데이션, 이번엔 블랙 버전 모델이고요.
와.
이게 가죽이 일반 조던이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와. 아, 작년에 나왔던 신발 중에 또 역사를 기록한 에어디올 하이입니다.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또 꼴레트 FNF 제품이 나왔는데, 꼴레트 같은 경우는 파리의 대표적인 편집샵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문을 닫았습니다. 보시면은 2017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이제 꼴레트가 폐업한 연도가 들어가 있고 반대쪽에는 꼴레트의 창립 연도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던 리트로 프라그먼트 FNF 백입니다.
아,
끝에 번개 마크가 이게 네, 검정색으로 딱 이렇게 박혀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더 큰가요? 아, 자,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고가의 제품들을 봤는데,
저는 딱 근데 보자마자 딱 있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나요?
네, 요거.
아, 에어디올. 저는 꼴레트요.
네.
진짜 파리를 가면은 꼴레트 근처로 숙소를 잡았어요. 정말 뭐 패션뿐만 아니라 그냥 문화 자체를 굉장히 잘 다루는 편집샵이어서 직원들도 진짜 너무 멋있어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 등급인데 여기서 나오는 제품들은 박물관 가야 볼 수 있나요?
박물관에도 사실 <laughs> 보기가 너무 힘든 게 이게 10,000달러 이상 제품이거든요.
<laughs> 1100만 원 이상?
네, 1100만 원 이상 제품인데
자, 첫 번째로 시카고 OG 85년도 저보다 3살이나 많은 형입니다.
요거 이제 실제로 저 당시에 마이클 조던이 착용을 했던 시카고 colorway 제품이고,
그래서 이 제품은 지드래곤이 또 커스텀해서 신더라고요. 역시 우리 지용이.
수원 GD시잖아요.
큰일 나, 야, GD 컨텐츠 할 때마다 악플이 너무 달려. 아, 이것도 네, 85년도에 나온 네, OG 모델이네요.
네, 거의 한국 돈으로 <laughs> 거의 한 2천만 원 좀 안 되는,
여러분들이 이제 OG 모델과 도대체 무슨 차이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약간 쉐입이라든지 조금씩 그 차이가 있어요. 아, 다음도 이제 85년도에 나온 Bred.
사실 말이 필요 없는 모델이죠. 이제 여기서부터 역사가 시작된 거죠.
그쵸. 와, 이거는 OG 모델이 아니에요?
이건 OG 모델이 아닌데도 비싼 유일한 모델이죠.
네. 심지어 발매 연도도 18년도야.
네, 여기 이제 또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네.
요거는 진짜 말 그대로 진짜 극소량의 한정판이어서 비싼 겁니다.
이것도 플레이어 에디션이에요?
아, 요것도 이제 뒤에 P가 붙어서 플레이어 에디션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미국의 락밴드 샤인다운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락밴드가 있습니다.
네. 아.
요 샤인다운을 기리기 위해서 FNF 제품입니다. 사실 거의 이제 전 세계에 23족밖에 없는 23.
아. 23족.
근데 더 웃긴 거는 23족이 팔렸다는 게 전 더 어이가 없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23족을 받은 사람은 정말 뭐 가족이나 정말 절친, 정말 소중한 분인데 그걸 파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우리 베스트를 뽑아볼까요? 이번엔 정말 몇 개 없어서 네, 선택지가 많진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샤인다운으로 할게요.
4개밖에 없습니다. 요 제품이요.
네, 왜냐면은 오래된 제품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네, 그래서 제일 최근에 나왔고 그리고 colorway도 굉장히 이뻐요.
네, 이쁘네요. 저는 요 제품.
아, Bred.
네.
햇발은 싫어하지만 건발은 좋아한다.
아, 물론 이제 그건 취향 차이니까.
<laughs> 네. 아, 그쵸, 그쵸. 네.
근데
자, 오늘 이렇게 조던 1 계급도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 저희가 앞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이 컨텐츠는 저희가 그냥 정말 재미로 네, 급을 나눴던 거고 정말 뭐 저희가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E급, D급, 뭐 C급, B급 이런 거 전혀 나쁜 거 아닙니다.
네.
저도 잘 신고 있는 신발이고 네, 본인도 잘 신고 있는 신발들이죠.
저도요. 네.
뭐 어떤 분은 뭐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신발을 너무 resell 가격으로 판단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냥 계급도니까 조금 급을 나누기 위해서는 판매 가격이 단순하지 않을까, 저희 기준에서는.
아, 맞죠.
네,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컨텐츠를 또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가 다음에는 또 다른 계급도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